자, 오늘은 두 가지 메뉴.
오늘은 두 가지 메뉴.
첫 번째.
첫 번째, 갈비살. 여러분, 짜잔. 여러분, 이게 갈비살, 갈비살 보십니까? 갈비살.
자, 이번에는 꽃등심.
아, 이거 꽃등심. 와, 이거 뭐, 와, 이거 꽃이 살아있으니까 마블이 막, 마블? 마블 어벤져스 보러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?
이 뭔 개소리야!
자, 오늘은 뭐 먹는 날?
소고기!
소고기! <laughs> 소고기. 자, 일단은 쌍추하고 술하고 밥하고 준비가 됐습니다. 그리고 된장찌개도 준비가 됐고요.
와!
예. 자, 그러면은 이제 슬슬 먹어보도록 할까요?
네네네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갈비살 올라갑니다.
어우, 갈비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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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갈비. 네, 갈비가 아닙니다. <laughs>
지랄하.
네. 오늘도 진로 is back.
Is back. 아싸 대박.
아싸 대박. 어?
아싸 대박.
술술 풀려라. 글쎄, 인생이 술술 풀리지 같진 않은 것 같은데. 내 감자 또 좋아하는 거 왜 알고? 따봉.
오.
야. 여러분, 좋아요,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
자, 이제 쌈 먹을까요?
좋아요, 좋아요.
좋아요, 구독.
구독, 아, 구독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.
좋아요, 구독, 좋아요.
따봉.
오오오오. 아, 저.
응, 이래야지.
와.
자, 자.
짠.
응.
어때 형님? 아, 우리 형님 벌써 땀 흘립니다. Very good, nice good. 아, 오늘 뭐 한 3차까지 갈 것 같은데.
혼자?
와. 와, 이거 맥주 10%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? 골치 아픈데 이거. 아, 골치 아픈데. 맞아. 와, 두야야 이거. 아니야. 와, 우와, 갑니다.
너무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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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어우, 꽃등심, 꽃등심.
우와.
오, 야, 꽃등심. 야, 장난 아니다.
와.
자, 꽃등심.
와, 소리. 이야.
응.
내 거, 내 거, 내 거.
하나, 짠.
짠.
어.
아, 서비스?
어.
와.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. 아, 고기 살아있네. 와.
고기 뭐야?
와. 눈물 납니다.
야, 야, 고기 너무 맛있다.
웁니다. 우리 형 웁니다. 지금 말씀 웁. 그 울어요. 지금 온몸이 웁니다 지금.
없다.
아, 육수, 아, 고기 무슨 육수 이렇게 흘려요.
아, 더워, 지금 더워. 지금 습해서 그런지 더워.
정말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여러분, 오늘 우리 다 먹었습니다. 소고기 다 먹었어.
형님 야식 언제 먹어요? <laughs> 우리 야식 언제 먹나요?
어?
야식 언제 먹어?
꺼져.
<laughs>